한번 뿌린 용암 돌릴 수 없습니다. 신중하게 뿌려야지.
내 집 주변에 엔더맨이 왜 이렇게 많어?
엔더 포탈이 있는 거 아니야? 너 집 주변에 진짜. 진짜 집 지하 파다 보면 엔더 포탈 나올 거야.
진짜 mob spawner 막 세 개 있고 막 이런 거 아니야? <laughs> 음, 유리는 이걸로 충분할 것 같고.
저기 용암 뿌려놓은데 뭐야?
어? 아, 그냥 모아놓은 거야.
하필 모아둬.
아, 오케이. 이렇게 하면 되겠구만. 엔더맨도 낮에는 비성공인가?
그건 모르겠는데?
<clears throat> 뒤로 하나, 둘, 세 칸이 필요하니까 하나, 둘. 아, 여긴 아니네. 여기 놓고, 여기 놓고, 여기 놓고, 여기 놓고.
어머니가 맛있는 거 사오셨지?
응?
어머니가 맛있는 거 사오셨지?
모르겠네.
눈이 엄청 많이 와.
눈이 엄청 많이 온다는데?
그래? 그렇구만.
아, 어떻게 하지, 이거? 매, 매, 매. 너 나무는 많이 캤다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, 넷. One, two, three, four.
여기 숨쉬는 이 시간을
음, 뭔 노래야, 그거는?
쓰리 포. <laughs> 쓰리 포 몰라?
몰라?
육포, 육포. 육포는 알지?
뭐?
육포!
<coughs> 아, 진짜 미친 소리 좀 작작해. <laughs>
오! 오! 양이, 양이 돌고 있어, 양이 돌고 있어. 양 탈출하기 직전인데?
어? 탈출을 한다고?
양 탈, 어. 이게 동물들이 가끔 울타리 넘을 수가 있대. 그래서 울타리 그래서 두, 이 층으로 해야 된대.
아, 그래?
음. 다시 밀어 넣었어.
점프력이 남다르구만. 아이고.
동물들이 아주 점프력이. 하지만 울타리 나가도 또 울타리라네. 불쌍한 양들. 양들의 운명이란 그럴 수, 그럴 수 없지. 네!
아, 좋아. 아, 이쪽 길이 조금 흙이 더 있어야겠네.
여긴
흑인? 아야, 아, 또 배고프구나. 배가 많이 고파, 이렇게.
캐릭터가 현실 세계의 사람을 반영을 많이 했구만.
음, 리얼리티가 살아있어.
음. 살아있,
아우, 머리 아파.
살아있네. 살아있네.
네?
<laughs>
유리, 어, 오케이. 음, 음,
음. 어, 나 소화 또 맞춰.
응? 내가 뭐 가지러 왔지?
모가지. 모가지로 왔어.
마이쭈. 맞아, 농장을 여기다 만들어야겠어.
이렇게 유리는 다 만들었고,
아씨, 여기 농장 만들기 되게 안 좋네.
사다리도 있어야겠고.
아, 여기, <clears throat> 너 흙 많아?
어! 어!
뭐야, 죽었어? 죽었네? 대답을 되게 시원하게 한다 했어. 흙 많아? 아!
아, 내가 함정 밟았어.
자승자박이로세.
아, 어, 여기로 가면 괜찮을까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
음, 창고에 흙이 있다 이 말이지.
아, 이 사다리도 임시용으로 만든 거라 제거해야 되는데.
사다리 없앨 거야?
어,
그 집, 집 밑에나 뭐 주변에 만약 땅 파다가 굴 생겼잖아.
어.
그럼 그거 진짜 틈틈이 막아야 돼.
틈틈이 막다니? 아, 생기자마자?
촘촘히 막, 어?
생기자마자 막아야 된다고?
아니, 그 구멍이 있으면,
어,
땅 파다가 구멍이 생기잖아.
어.
그럼 앞에 벽만 막 대충 막는 게 아니라 아주 촘촘히 픽셀 단위로 다 막아야 된다고.
아,
안 그러면 거기 안에 몬스터 생겨가지고 나중에 파다가 creeper 만나면은 그냥 그냥 터지는 거야. 날아가 버리는 거지. 아, 흙 많이 필요하겠는데?
아.
왜?
내가 흙을 가지러 갔었구나.
아, 흙 엄청 많이 필요하겠는데? 농장 지을 때? 흙 캐러 가야 되나?
흙 나 창고에도 많이 있어.
얼마나 있는데?
몰라. 꽤 있어.
얼마나 줄 수 있는데?
한번 가봐. 아이고.
나 농장 굳이
나도 몇 덩이 있어야 되는데.
나 지금 한 여섯 덩이 정도 있으면 돼.
그 정도는 충분히 있지.
오, 자신 있는데 갑부에 만 진짜?
거의 창고 하나 꽉 찼어. 응.
너무 많은데? 아니, 어떻게 그걸 다 캤대? 너 대단하다, 진짜.
너도 나처럼 구덩이 하나 캐봐. 닫지마, 닫지마. 닫지마! <laughs>
하지마 와리. 아, 이게 집 넓은데 침대 하나 떨렁 있으니까 차라리 침대라도 여러 개 만들어놔야.
그쪽 말고 그 옆에 옆에 거.
나 이거 수, 순서 다, 당연히 너는 외우겠지. 빨리 농장을 만들어야겠어.
어, 흙 두 덩이만 있으면 되겠다.
농장을 짓자! 어쩌다 니네 집이 본진 됐네?
문 닫고 와.
아, 그래야 돼?
그래야지.
<laughs> 땅굴로 내려갈 거야?
응?
땅굴로 내려가는 거야, 너 이제?
아니. 어, 여기가 중간쯤인가? 응? 아이씨, 잘못 났네.
아, 여기 메꾸는 작업 예전에 하려고 그랬는데 말았는데. 이, 이제야 하네.
아, 왜 이렇게 자꾸 잘못 나와. 어? 아.
왜?
유리에다가는 사다리를 못 놓는구나.
어. 몰랐어요?
몰랐어요. 그렇구만.
좋아, 농장 어떻게 짓지 구상했어.
아야.
아주 근사한 농장이 될 거야. 우리 새로운 삶을 살 수 있어.
<laughs> 누구 또 떨어졌다.
어?
몬스터 또 떨어졌어.
신났네, 신났어.
완전 꿀잼이다. <laughs>
그래, 고생한 보람은 있네.
완전 재밌어. 아이고. 음. 몬스터가 생기면 안 되니까.
좋아. 몬스터 타워 두 개의 탑이다.
몬스터 두 개 탑이라니.
겹치네, 이름이? <laughs>
응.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건지 잘 모르겠다.
사소한 건 넘어가.
싫어. <laughs> 넘어갈 수 없어.
도망진 놈. 아이고, 그래도 흙이 부족하네.
어, 깜짝이야! 와이씨! 목장 부지 안에 아이언, 아이언 골렘 들어왔네. 여기 벽 뒤에 숨어있는 거야, 얘는. <laughs> 같은 편, 같은 편인데.
좋아, 흙 가져오고 하면 다 끝나겠구만.
우리 우물로 만든 건 쓰지도 않네.
어?
우물 만든 건 쓰지도 않네.
뭘 만들어?
우물.
그게 뭐야?
우리 본진에 우물 만들어놨잖아.
아, 우물.
응.
어, 뭐 쓸 일이 없으니까.
하긴. 주변에 물이 너무 많아.
어.
뭐 이럴 줄 알았나. 아, 아이언 골렘 좀 나와봐. 목장으로 들어오겠네. 목장으로 들어오겠어. 나가. 저리 가. 저리 가, 이 새끼야. 가!
아, 몬스터 어디 안 낚이나? 이렇게 했는데 몬스터가 보여야지 뭘. 나 여기 세워놓고 잠깐 잠수 좀 할게.
그래?
날이 밝아버렸네.
얍.
한번 내려가 볼까? 응? 아까 떨어졌는데 아무것도 없네.
아이고. 아, 저 용암은 작아질 기미가 안 보이네. 용암이 한 번, 물은 한 번 뿌리면 없어지잖아.
어.
용암은 안 그러나 봐.
좀 남아. 근데 나중에 없어지긴 없어지거든?
아, 그래?
한참 꽤 있어야 될 거야, 아마.
해골이 날 공격한다. 건방진 놈.
음.
자, 이리 와보시지. 오라고!
<laughs>
쫄았냐, 쫄았냐? 오라고. 여기지롱. 아이고. 아야. 아야. 안 쫓아오네. 아, 안 와, 해골이. <laughs> 이러면 안 되는데. 화살은 더럽게 잘 쏴요.
레골라스 해골인가? 해골라스.
크리퍼다. 터지지 말고 일로와.
짝지 말고 씻으세요.
에이? 어디 갔지? 아, 이 구덩이가 있구나. 올라오기 힘들었겠구나. 그래, 일로와, 일로와. 아닌데? 여기 아닌데?
아, 오케이, 오케이.
양!
그렇지. 글로 와. 그렇지. <laughs>
아, 이거 통, 통에서 꺼내는 껌 안 좋은 점 있다.
왜?
껌 뱉을 데가 없네. 껌 좀, 껌, <laughs> 안 돼, 죽어.
삼켜.
위기탈출 넘버 안 봤어?
거기는 물 먹어도 죽어.
거기 숨 쉬어도 죽어, 숨 쉬어도.
숨 참아도 죽고 해. 그냥 죽어. <laughs>
기지개 피다 죽고, 씨. 뭐 하라는 거야?
앉았다 일어났다 죽고. 그거 만드는 사람들은 좀 사상에 불순한 것 같아. <laughs> 일단 죽여. 일단 죽이고.
되게, 되게 불안정한가 봐, 삶이. 막 죽을 것 같고, 막.
농장이나 갔다 와야겠다. 음, 곡괭이. 아니, 돌갱이. 이름도 헷갈려. 아, 벌써 다 자랐어.
아, 힘들어. 내가 지금 농장을 짓는 건지 요새를 짓는 건지 모르겠다. 아니야, 이거 농장이야. 이거 목장이야, 목장. 이건 분명 목장이야. 나중에 와서 딴, 딴 소리 하지 마.
지금 구경 가도 돼?
아니야, 아직 입구밖에 못 만들었는데? 입구 만드는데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렸어. 음...
밀 너무 잘 자란다.
씨앗 쓸모없다 그랬지?
음.
좀 정리 좀 해야겠네. 좋아.